할렐루야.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말씀 산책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제목은요, 복음 전파의 열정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에서 삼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도 바울은 복음 전파에 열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어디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요? 예, 자기 셋집에서. 정확히 말하면 지금 가택 연금 중에 요즘 자가격리 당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 기분을 조금 알 겁니다. 나가지 못하고 답답한 상황 속에 있지만 찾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뿐만 아니라 감옥에서도 또는 어디서든지 복음 때문에 목숨을 걸고 살아가고 복음 때문에 하나님께 칭찬받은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 셋집에 있든 또는 자유인으로 살든 무엇이 우리를 가로막든 오늘 본문 말씀처럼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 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주의 자녀, 주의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